<clears throat> 황매산 가는 길에 잠시 들러서 여기도 미영이나 다은이 다운이하고 오면서 또 혼자 오면서 옆으로 지나치기만 했었는데 오늘 용기를 내었다기보다는 기회가 되어서 커피와 뉴욕 치즈케이크를 시켜놓고 잠시 책을 읽고 사색의 시간을 가지고 일기를 쓰면서 내 지나온 시간들을 반성하는 그런 기회로 삼고자 하는 것이다. 돌이켜보면은 오전에도 아버지 어머니께 다녀오고 했었지만은 내 인생 통틀어서 살아오면서 어머니에 대한 그 간절함이 가장 컸었고 지금도 그러한 생각들은 유효하다고 느껴지고 주위에서 보면은 박종화 같은 경우에도 뇌출혈로 지금 병원에서 6개월 이상 고생하고 있고, 영호도 교통사고로 인해서 왼쪽 무릎 밑으로 절단을 하고 그렇게 살고 있고, 조인호 같은 경우에도 이혼을 하고 어렵게 살고 있으며, 최현석이 같은 경우에도 내가 엄마 가셨을 때 연락이 없어서 많이 섭섭해 했었었는데 한 달 전쯤에 연수 갔을 때에 내가 의도적으로 피신을 해서 피했더니만은 저녁에 문자가 와서 <clears throat> 장례식장까지 왔었는데 그때는 발인이 끝난 저녁 밤이었었고 해서 대단히 미안하다는 그런 문자를 받았었는데, 그런 것도 그렇고 지나놓고 나니까 그 섭섭함이랄까 이런 것들이 깔끔하게 지워지지는 않은 것 같고, 한번 형성되었던 그런 감정들을 깔끔하게 씻어내기는 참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김종건이 같은 경우에도 벌써 유명을 달리한 지가 3년 정도 되었지 싶은데, 내가 진주에 연 7번은 갔고 했었는데 마지막에 조금 병원에 입원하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런 섭섭함이었는지는 몰라도 하기사 자기 고등학교 뭐 친한 친구들한테도 10명 정도 남짓 되지 싶은데 카톡 단체톡에 잘 있으라는 문자 하나가 전부였다고 하고, 동네 여자친구들하고 뭐 이렇게 소꿉친구들한테는 전화 통화를 <clears throat> 죽기 전에 했었다고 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내한테는 조금 섭섭하다고 해야 되나, 뭐 또 그런 사정이 있겠지만은 그렇고 둘러보면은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그런 사람들을 다 챙기기에는 내 생활 패턴이 깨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렵다는 생각이고, 그러하기 때문에 박종화한테도 좀 미안한 감이 있지만은 내가 김종건이의 경우로 반면 교사라 그래야 될까, 너무 내 시간까지 축내면서까지 신경 써주는 것은 한계가 있다, 그럴 필요도 없다, 이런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내한테는 엄마 한 분으로 족하고 또 미영이 있고 다은이 있고 다훈이 있고 형제 간에도 실질적으로는 그 섭섭함이랄까 이런 부분들이 말끔히 치워지지 않는 상황에서 거의 왕래도 없는 실정이고 보면은 결코 내가 인생에서 정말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은 극히 제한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비약하자면은 내가 죽을 형편이나 뭐 몹쓸 병에 걸렸을 때 과연 나를 위로해주고 보살펴줄 사람들이, 나를 위해 눈물 흘려줄 사람이 누군가 물어본다면 그 답은 명확히 나오기 때문에 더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것 같다. 여기서 그만두고 르두의 이 책도 보면은 딕 레인의 그 미토콘드리아나 여러 생물학적인 진화론적인 그러한 책들의 연장선상에서 딱히 새로운 내용은 없다고 느껴지는데 일단 잡은 책이기 때문에 다 읽어보도록 하자. 자, 여기서 그만. 화이팅!